웅장한 음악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역시 지에스샵의 가장 큰 쇼핑 축제 기간답게 일 등이 쏜다.
네.
우리 고객님들 잘 즐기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그 일 등이 쏜다와 지금 이 시즌에 정말 잘 입으실 수 있는 거위 솜털입니다.
네. 음.
구스다운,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 구스다운을 오늘 세일전을 진행을 합니다.
야호! <laughs>
<laughs> 안 그래도, <laughs> 안 그래도 사실 요즘 너무 입을 거 없지 않아요?
네. 그렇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고 그저께부터인가요?
음.
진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저는 벤치코트를 찾았을 정도로 너무나도 추워지고 있는 날씨, 저희가 딱 필요한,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 에프더블유 최신상입니다.
네.
이거를 저희가 여기 아우터에 베스트까지 모두 다 구스다운인데 이만 원 인하된 세일 지금 방송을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오늘이 진짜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아, 웃음 잘 참네요, 병욱 씨.
네.
저는 <laughs> 우리 병욱 씨가 야호!
<laughs>
하는 그 순간 웃음이 터져가지고.
네.
<laughs> 아무튼 정말 야호! 소리가 날 수 있는 세일전. 지금 이 시즌에 진짜 잘 계절을 아우르면서 입으실 수 있는 바로 그 아이템을 오늘 좋은 가격에 쇼핑하시거든요. 우선 여성용은 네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먼저 레드. 레드 컬러가 첫 번째 고객님들께 소개되는 컬러입니다. 이 안쪽에 들어가져 있는 베스트. 이거 다 고객님들 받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도 구스다운, 얘도 구스다운. 말 그대로 구스다운에 구스다운을 받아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어서 보실 수 있는 컬러는 약간 라벤더, 바이올렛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너무 예쁘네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어서 보실 수 있는 컬러가 블랙이죠.
네, 블랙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하나씩 소장하고 계셔야 되는 그런 색상이잖아요.
예. 음.
저희가 블랙도 준비했고 마지막으로 아이보리 색상.
네.
아이보리 색상도 저희가 화이트 색상이 아니라 아이보리 색상이기 때문에 좀 때타는 것도 조금 걱정을 덜어드리면서 조금 밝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아이보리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음. 네. 이어서 남성용.
여성용 네 가지에 남성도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음. 네.
남성분들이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색상이죠. 먼저 첫 번째 네이비 색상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음.
이거는 뭐 어디 등산 가실 때, 어디 트레킹 가실 때도 좋겠지만 일상생활 속에서도 굉장히 입기 좋은 그런 네이비 색상에, 두 번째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전 이 컬러 되게 묘해요.
네, 저희가 그린 색상을 준비했는데 이것도 저희가 가을 시즌에 맞게끔 톤을 좀 다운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어, 유색 컬러 원하시는 분들이 이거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라이트 그레이 색상을 준비했는데 사실 에프더블유의 이제 남성 옷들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나 네이비 중심으로 나옵니다.
이어서 볼게요. 네. 음. 음.
근데 밝은 색상의 옷을 원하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라이트 그레이를 또 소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블랙 색상까지 해서 남성도 총 네 가지 색상 중에 선택을 하시면 아우터와 베스트 두 가지의 구스다운을 챙겨가실 수 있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음. 네. 음. 음. 왜 보통 이렇게 이종을 구성을 보시면 홈쇼핑에서 많이 공개하고 있죠.
네.
근데 얘는 일반적인 홈쇼핑에서 보셨던 느낌이 아니라 얘도 얘 구스다운은 이제 고객님들 많이 생각하실 텐데 심지어 같이 받아보실 수 있는 이 베스트도 그러니까 구스다운 아우터에 거위 솜털, 거위 솜털 아우터에 거위 솜털 베스트까지 이렇게 이 종을 받아보시는데 오늘 이만 원 세일전.
네.
네, 얘가 우선 가격을 고객님들이 보시고 제가 지난번 방송에 우리 고객님들이 문의 주신 거 보고 되게 반성을 많이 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이 가격에 제가 그렇게 거위 솜털입니다, 거위 솜털입니다라고 안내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가격만 보시고는 거위 솜털인 거를 상상을 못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은 더 많이 고객님들께 안내해 드려야지 반성하고 또 반성했는데 이게 바로 구스다운 거위 솜털입니다.
음.
이 거위 솜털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적인 볼 사이즈와는 다르게 이 부풀어 오르는 힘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좋은 건 따뜻한 공기층들이죠.
그렇죠. 음.
우리 몸에 체온이 식어지지 않게끔 따뜻한 공기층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지금 보시면 빵 하고 살죠?
음. 우와. <laughs> 그렇죠.
이게 거위 솜털입니다.
그렇죠. 확실히 보온력이 다르고요. 정말 따뜻하고 볼륨감 있게 입으실 수 있는데 솜털 팔십에 깃털 이십이라고 보통 우리 고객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그 팔 대 이 황금 비율, 최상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그쵸. 음. 음.
저희가 팔 대 이의 비율로 넣어드렸기 때문에 또 깃털이 많이 들어가면 고객님들 한번 살펴보세요.
네네. 음.
깃털 들어가면 깃털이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솜털이 조금 더 보온력도 좋고 이제 공기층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비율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음. 맞죠. 네. 음.
저희는 진짜 좋은 구스에 좋은 비율로 넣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구스다운도 다 똑같은 구스다운이 아니에요.
음.
브랜드가 있는지 없는지, 그 브랜드는 그 구스다운 거위 솜털을 얼만큼 관리하고 좋은 걸 수급을 해서 이 안에 넣는가를 보는 건데, 저희가 소개해드린 론즈데일의 구스다운 같은 경우에는 구스다운에다가 실제 뒤쪽을 보시면 여기 이제 심의상 가려야 될 내용들은 좀 가리면서 D.LUXE 구스다운입니다.
네. 음. 그렇죠.
D.LUXE 구스다운이라 하면은 실제 이 거위 솜털을 세척을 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브랜드 구스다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입으셨을 때의 그 착용감이라든지, 왜 보통 눅눅한, 그러니까 이 년 전, 삼 년 전에 모아가지고 가격을 저렴하기 위해서 만든 충전재를 입다 보면 약간 좀 눅눅하거나 또는 구스다운이라고 하긴 하는데 오래돼서 그런 거예요.
음.
습기를 많이 머금다 보니까 옷 자체가 무게감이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얘는 굉장히 빵빵하면서도 가벼워요.
네. 음.
옷을 거의 안 입은 것 같은 느낌? 얘가 무겁다라고 표현하시면 아마 우리 고객님들 그 어떠한 아우터도 입기 좀 어려우실 정도의 무게감?
그렇죠.
이라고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 지금 아우터를 같이 이제 입고 있는데 우선 보시면 기본적으로 길이 자체 같은 경우에도 딱 지금 이 시즌에 입기 좋을 만한 길이로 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엉덩이를 충분히 가려줄 수 있는 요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나서 날씬하게 보일 수 있게끔 이 옆선, 보통 구스다운은 저렴한 것들을 보게 되면 그냥 똑같이 패턴을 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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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네.
근데 얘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이 허리 라인 보세요. 이 허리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곳곳에 세로 퀼팅을 넣어드려서 날씬하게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드렸고, 뒤쪽 같은 경우에도 다리가 길어 보일 수 있게끔 위쪽에 패턴을 한 번 더 나눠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들, 어깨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대부분 이제 이런 아우터들을 입기 시작하는 우리 고객님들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에 계신 분들이 많이들 입으실 텐데 그때는 어깨가 좀 힘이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어깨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세로 퀼팅. 세로 퀼팅으로 이 부분을 딱 라인을 잡아드렸어요. 그러니까 옷 자체가 무조건 안에만 입어야 되거나 또는 똑같아 보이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이 어깨 부분, 그리고 가슴 부분, 다리 라인, 허리 라인까지 이렇게 다 나눠드렸는데 이런 옷들이 비싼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 칸다운 방식이라고 해서요.
그렇죠. 음.
얘를 솜을 넣고 쉽게 말하면 안에 충전재를 넣고 드르륵 드르륵 하고 박아버린 것이 아니에요. 먼저 패턴을 다 나눈 다음에 후작업으로 후주입, 후주입으로 이 칸칸이 솜털을 주사로 쭉 주입하고 주입하고 주입한 작업을 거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고객님들 옷 입어보실 때 털의 빠짐이라든지 충전재의 부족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덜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음. 그렇죠. 음.
이 아우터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 고객님들 잘 입으실 것 중에 하나가 베스트예요, 베스트.
음. 활용하기 너무 좋죠. 음.
이 베스트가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얘는 그냥 한번 고객님들 딱 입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웬만해서는 벗지 않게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베스트 때문에 이 아이템을 구매했습니다라는 고객님들도 계실 정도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 이 안에 니트 같은 것들 입기는 한데 저도 그렇거든요.
음.
이렇게 니트만 덩그러니 입고 돌아다니기가 살짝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뭔가 좀 옷을 입기는 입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실내 들어가서 거하게 이만한 거 입고 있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찾는 게 이런 베스트거든요.
불편하기도 하고요. 음. 네.
근데 이 베스트가 좋은 게 뭐냐면 딱 입어보면 내 체형들 있죠. 특히나 이 바지 입고 나오는 이런 울퉁불퉁한 군살들, 허리 군살들, 브래지어 자국들, 또는 감추고 싶은 여러 가지의 내 신체의 단점들을 얘가 교묘하게 딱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좋다.
커버를 해주다 보니까 따뜻함은 따뜻함대로 느껴보실 수 있고 체형도 커버하면서 또 하나 얘가 좋은 게요.
네.
지금 이 시즌에 우리 고객님들 오늘도 외출하려고 계획 세우셨는데 나 뭐 입어야 되나 오늘 같은 날씨에는 아침은 칠 도라던데 낮은 뭐 몇 도라 그러고 너무 일교차가 크다 보니까 아, 뭐 입어야 되지 아침부터 고민하게 된단 말이죠.
음. 그렇죠. 음.
그럴 때 이제 낮의 날씨까지 감안하셔야 되니까 요런 가죽 라이더 같은 거 같이 입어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가죽 라이더 같은 거 같이 입어주실 때도 이런 가죽 라이더만 덩그러니 입기에는 아직 좀 쌀쌀한 기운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이 안쪽에 보면 요 스냅 버튼이 들어가져 있어요.
네.
그래서 브이넥으로 좀 깊게 파여 있는 옷을 입는다 손 치더라도 요 스냅 버튼만 똑딱 하고 채워주시면 얘가 이렇게 브이넥으로 한 번은 라운드, 한 번은 브이넥, 이렇게 두 가지의 변형이 가능하다 보니까 깊게 파여 있는 재킷이라든지 아우터를 입는다 손 치더라도 얘가 살짝 이렇게 가려주는 이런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 있어서 얘가 옷을 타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옷을 타지 않아서 다양한 아우터의 코디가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고객님들, 그러면 요즘 날씨가 워낙 일교차가 심하다 보니까 비가 온다라든지 또는 이제 눈이 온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우시면 이제 물에 강한 이런 기능성들을 또 따져볼게 되시거든요.
그렇죠. 음. 곧 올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론즈데일은 영국의 스포츠 브랜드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능성 옷을 잘 만들어내는 브랜드인데 저희 발수 기능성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일상생활 속에서 입기에 너무나 좋겠지만 또 이거 입으면 또 뭐가 생각나실까요?
네. 음. 네. 음.
어디 단풍놀이? 이제 곧 절정이잖아요. 그래서 산에 가실 때도 이렇게 가벼운 옷 입고 가시면 좋은데 저희 발수 기능성까지 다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남성분도 입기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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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천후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신발 방송하면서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남자들은 옷을 다채롭게, 신발을 다채롭게 이렇게 상황에 맞게 입지를, 입고 신고를 못합니다.
음. 음. 그쵸.
그래서 제대로 된 가볍고 따뜻한 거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한겨울 내내 이 겨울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저희 이렇게 두 개 드리잖아요.
음. 음. 음.
보시면은 예, 여기에 안에는 베스트, 바깥에는 아우터.
음.
그래서 three in one이라고 해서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되고 한겨울에는 이렇게 같이 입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이 이제 지금 출퇴근을 하신다.
같이도 입어보실 수 있고. 네. 전 사실 이 베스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음, 그렇죠. 베스트 자체도 워낙 이쁘고 사실 이 베스트, 어, 베스트도 저희가 구스다운으로 보여드립니다.
남자들 이런 베스트 너무 잘 입잖아요.
예, 아우터랑 똑같이 구스다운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가지고 위에 뭐 자켓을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사무실에 조금 쌀쌀해요.
맞습니다. 음.
마찬가지로 아우터 입기는 좀 애매할 때 이렇게 베스트만 입으셔도 이제 사무실 내에서 활동하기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보시면은 굉장히 남 그렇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예. 군더더기가 없죠.
남자도 굉장히 날씬하게끔 이렇게 보시면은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어 뭐랄까요?
예.
굉장히 사람을 날씬하게 보이고 부하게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그냥 베스트를 벗고 어디 놀러 가실 때는 이렇게 아우터만 입으셔도 되는데 이제 곧 추워질 것 같아요.
음. 음.
날씨가 금세 추워져가지고 그때는 이렇게 음, 그때는 이렇게 딱 두 개를 매치해서 입으시면 되는데 이제 남자들은 두 가지 빨이 있습니다.
음. 오늘도 아침 저녁으로 춥잖아요. 음, 음. 음.
머리빨, 어깨빨.
어깨빨.
중요하죠. 이게 어깨가 여기 승모 쪽에 이렇게 어깨가 넓어서 어깨가 넓은 게 아니라 이쪽 팔 쪽 운동을 해서 이제 어깨가 넓어지는 거거든요.
어. 음. 네네.
저희 충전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쪽까지도 팔 부분까지도 이렇게 빵빵하게 저희가 compact 구스 다운 자켓이라고 합니다.
음. 좋아요. 음.
경량 패딩이라는 말은 저희가 버릴게요.
음.
진짜 그 컴팩트한 구스 자켓의 그 빵빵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 남성도 아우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날씬하게 좀 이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음. 네. 안 되겠습니다.
음.
주문 전화 속도가 굉장히 빨라가지고요.
네.
이렇게 고객님들 두 개 받아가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얘도 구스다운이고요.
음.
얘도 구스다운입니다. 여성용 색상 네 가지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거든요.
네.
근데 블랙의 주문 전화가 가장 많습니다. 블랙, 레드, 바이올렛, 아이보리까지 해서 네 가지 컬러.
그렇네요. 음.
남성분들도 블랙, 아무래도 아우터, 바깥에 코트라든지 이런 것들과 코디하기 위해서 블랙을 많이들 선택하시지 않나 싶은데요.
네. 네.
지금 사서 입으세요. 옷장 안에 왜 묵혀두십니까? 지금부터 한겨울, 초봄, 어마어마하게 더운 한여름을 제외하고서는 삼 계절 내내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을 오늘 팔만 구천 원.
그렇죠.
심지어 방송 중에 선택하시면 저희 공짜 찬스 다섯 분까지 같이 추첨하는 이런 즐거운 시간까지도 같이 나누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론즈데일입니다. 저도 한 삼 년 전에 런던 출장을 갔을 때 실제 트라페즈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론즈데일의 매장을 본 기억도 나거든요.
음.
저희 지에스샵에서 라이센스로 진행하고 있고요.
네. 음.
사백여 분 지금 동시에 주문 전화 주시는데 우선 오늘 사야 될 일 번의 조건은 세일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옛날 상품이거나 이 년 전, 삼 년 전이 아닌 지금 막 입어야 될 다른 아이템들은 이제 신상품입니다 하고 막 이렇게 공개할 이 시즌에 우리는 세일을 하잖아요.
네. 일 년 전 상품도 아닌데요.
아니, 최신 상품인데.
저희 에프더블유 가을 겨울 최신상의 제품을 이만 원 세일 인하로 보여드립니다.
음. 네.
이유는 일 등이 쏜다. 지금 저희가 시월 하반기 최대 축제를 하고 있고 이 일 등이 쏜다 기간에는 아무 상품이나 들어올 수 없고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께 어떤 혜택을 가지고 들어와야만 특히나, 이, 특히나 이런 낮 시간대 방송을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맞죠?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만 원 가격 인하라는 정말 그 결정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고 구스다운 두 개에 팔만 구천 원대면 정말 좋은 겁니다.
음. 음. 그쵸. 그냥 단순하게 구스다운 아우터잖아요.
네. 음.
베스트도 아우터고 코트 점퍼죠.
음.
정확히 말하면 재킷도 아우터잖아요.
그렇죠.
아우터 두 개를 가져가시는 모두 구스다운 거위 솜털을 가져가시는데 오늘 이만 원 세일전으로 팔만 구천 원.
음. 그렇죠.
팔만 구천 원. 안에 있는 솜털도 고객님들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팔만 구천 원이라는 것에서 만족하시기에는 이르신다라는 게 이 안에 들어가져 있는 충전대에 따라서 가격들이 모두 달라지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는 구스다운이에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솜이 있어요.
음.
그냥 우리 흔히 말하는 패딩이라고 말하는 솜이 있고요.
네. 음.
오리털이 있고요. 그 오리털 위가 덕 다운, 오리 솜털이라고 합니다.
네.
그 위가 구스, 거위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그 윗단계가 구스 다운, 거위 솜털입니다. 거위 솜털.
그렇죠. 네.
그 거위 솜털이 들어가져 있는 아우터예요.
그렇죠. 저희가 구스다운 자켓을 두 개나 보여드리는데 이 가격이기 때문에 정말 일 등이 쏜다 특집 세일 방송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더군다나 안에 들어간 구스다운에도 여러 가지 비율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솜털과 깃털을 얼마만큼 배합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오 대 오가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팔 대 이로 들어갔습니다.
다운이라는 얘기를 쓸 수 있기 위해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 다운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네.
반가워서 얼른 구매하셨어요. 육공일일 고객님 잘하셨습니다. 오늘 세일 첫날입니다.
잘하셨어요. 네.
뭐든지 첫날에 구매하셔야지 원하는 컬러와 사이즈 여유롭게 쇼핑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모바일 추천합니다. 지금 주문 전화가 여성용 블랙 일 등, 이 등은 아이보리고요.
네.
남성 고객님들도 블랙 그리고 네이비 주문 전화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이비.
오늘 선택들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네.
왜냐면 신상품을 세일을 하거든요. 아울렛전이 아닙니다. 그것도 예전에 또는 옷장 안에 오랫동안 묵혀둬야 될 아이템이 아니라 배송받으셔서 지금 당장부터 이제 겨울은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음. 네.
겨울의 느낌이 아니라 좀 덜 추운 겨울이 있고요.
네.
그냥 겨울이 있고요. 으악 추워라는 겨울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겨울을 세 개로 나누거든요.
<laughs> 네.
그 세 개로 나눌 때 다 아우를 수 있는 아우터를 입어야 되는데 요즘 같은 때는 아마 베스트 활용도를 진짜 잘하실 거예요. 근데 이보다 좀 더 추워지는 우리가 흔히 말한 그냥 겨울 할 때는 요 고스다운의 아우터 입으실 거고요.
그렇죠. 음.
정말 추워질 때 있죠. 그럴 때는 코트 안에다가 얘를 레이어드. 그래서 요즘 바깥에 에스피에이 브랜드를 나가보시더라도 이런 스타일들의 아이템들이 굉장히 판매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도 오늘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지 않나 싶은데요.
네.
우선 거위 솜털의 자랑 중에 하나.
음.
실제 왜 산악인들 보면 뭐, 뭐 등반해가지고 겨울산 올라가고 할 때 그들이 쓰는 침낭 있죠. 그 침낭 중에 하나가 바로 거위 솜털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따뜻하거든요. 따뜻하고 휴대하기가 좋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런 작은 포켓 안에, 이거 포켓 우리 고객님들께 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이 정도로 작게 오므려질 수 있다가 얘를 피고 나면 빵 하고 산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수단 중에 하나니까 고객님들 갖고 계시는 포켓, 꼭 포켓이 아니더라도 얘 그냥 돌돌돌돌 말아서 가방 안에 쓱 하고 집어넣으면 얼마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겨울 캠핑이라든지 가을 저녁에 또 친구분들과 함께 펜션 여행 가신다든지 또 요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분들 하실 때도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근데 얘가 실제 안에 들어가져 있는 충전재를 보셔야 될 텐데 저만 이렇게 딱 놓고 봤을 때는 제가 그래서 지난번 방송에 우리 고객님들께 반성합니다.
네.
더 많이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가격만 놓고 저희가 이렇게 두 개를 고객님들이 받으시잖아요.
네.
아우터도 받고 베스트도 받고 이렇게 두 개를 받으시다 보니까 많은 고객님들이 거위털까지는 상상을 못 하셨는데 바꿔보니까 거위털이랬던 거죠.
음. <laughs> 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거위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겹쳐서 입잖아요.
음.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겹쳐서 입다 보면 좀 부하거나 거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거위 솜털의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 복원력입니다. 그리고 빵 하고 커지는 공기의 함유량이에요.
그렇죠.
이게 따라올 수가 없어요.
음.
웬만한 충전재들이.
그렇죠. 그래서 볼륨감 자체가 다른 거고, 지게 저 솜털이 들어가 있는 옷을 입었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얼마나 따뜻하게 이렇게 겨울을 보내실 수 있는지 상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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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컴팩트한 구스 다운으로 보여드리면서, 그러니까 베스트도 과연 구스 다운일까에 대해서 고민, 그 궁금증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입은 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는 지금 남성 네이비를 입고 있습니다.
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게 요즘에 정장 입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냥 겨울에 추우실 때는 안에 저희가 베스트까지 같이 드리니까 요렇게 베스트 받쳐 입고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아니면 그렇죠.
그쵸. 확실히 괜찮다니까요, 이거. 어.
아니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코트를 입어야 될 때가 또 있어요.
음.
자켓이나. 그럴 때는 이렇게 베스트를 입고 자켓이나 코트를 입으셔야 그 추운 겨울을 버텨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추울 때는 이렇게 해서 뭐 어디든 산이든 들이든 어디든 놀러 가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충전재가 빵빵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음.
거기에다가 굉장히 가볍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적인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영국의 그 브랜드답게, 왜 영국은 그 신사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런 브랜드답게 남성 것도 굉장히 디자인이 이쁘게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안에 이제 입는 베스트도 우리 병욱 씨가 보여주실 테지만 보통 요즘 사무실 가면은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히터라든지 난방 시설을 그렇게 빵빵하게 틀고 있지 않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저희 회사만 보더라도 실내가 좀 춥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그럴 때 요런 거 하나 갖고 계셔서 입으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죠.
그렇죠. 그냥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베스트만 입으셔도 되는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잠깐 자켓 좀 가져와 볼게요.
음. 어, 보여요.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어, 이제 남자들은 어디 또 뭐 영, 그렇죠.
요런 울 자켓들 많이 입으시죠.
뭐 영업을 하시거나 우리 남편이 아니면은 좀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는 이렇게 아우터뿐만 아니라 이런 자켓 같은 걸 또 입으셔야 될 때가 예, 있으시거든요.
출퇴근하실 때. 괜찮다. 예쁜데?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뭐냐면 저희가 transformable 그 기능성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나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브이넥 스타일로 되어 있는 게 맞잖아요.
네. 음. 음.
여기 안에 보시면 단추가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단추로 딱 잠그시고 이렇게 하시면 브이넥 스타일로 이렇게 자켓이나 코트 입으실 때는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잠그셔도 딱 음, 스타일이 괜찮죠.
네. 괜찮아요. 보통 얘가 구스다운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 일반적인 패딩이라든지 또는 다른 충전재가 들어가면 안에 있는 베스트가 이 정도 두께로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우터를 같이 코디할 때 우리 흔히 미어진다고 하죠.
음,
옷이 너무 뻑뻑해서 옷 입기, 바깥에 옷을 무언가 입기가 좀 버거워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얘는 구스다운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두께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함은 따뜻함대로 가지고 있고요.
음, 그렇죠.
옷을 입는 데 있어서 전혀 부담이 없는 거죠.
음,
근데 내가 입었을 때의 체감 정도는 거의 옷을, 옷이 아니라 왜 그런 거 있죠? 따뜻한 공기 입고 있는 느낌?
그렇죠. <laughs>
따뜻한 온기를 입고 있는, 옷을 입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공기를 입고 있다.
네.
온기를 입고 있다.
음, 맞습니다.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싶어요. 사이즈는 지금 남성용 맞죠?
음, 사실 세일도 잘 안 하고요. 워낙 가격대가 높게.
그리고 바깥에 나가보면 구스다운의 존재 자체가 거의 없어요.
예, 예.
대부분 덕다운, 덕다운, 그러니까 오리 솜털, 오리털 까지는 많이 보셨을 텐데 구스다운이 바깥에서 많이 공개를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격입니다.
그렇죠. 음, 음,
가격.
음,
근데 아시죠? 작년에도 론즈데일이 제 기억으로는 오리털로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렸었어요.
아, 진짜요?
그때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었죠.
네.
그래서 일 년 전부터 선기획하고 준비하고 준비해서 그래서 나올 수 있는 조건이지 이제 막 저희한테 구스다운으로 요 정도 사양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한다면 론즈데일도 좀 어렵다라고 하니까요.
네.
저희 추가 생산 없고 준비된 약속된 물량까지만 고객님들과 함께할 예정이니까 있을 때 그것도 세일 첫날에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렇죠. 저희 공짜 찬스 두 명을 지금 추첨하고 있습니다.
음.
아래쪽에 시간 보이시죠? 십사 분 때 저희가 특집 방송, 세일 방송을 보여드리면서 이런 공짜 찬스까지 공짜로 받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이거 겨울 나실 때 베스트랑 아우터 재킷이랑 두 개 있으면 얼마나 좋은데요.
그러게요. 음.
어, 지금 대기가 이 시간에도 스물네 분이 정확하게 지금 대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상담원 연결이 어렵습니다. 모바일로 들어오시면 다양한 혜택들도 있으니까 모바일 앱을 통해서 정 사이즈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